더 좋은 게 뜰 거야. 괜찮아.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? 왜 그래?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그래서 오늘은 각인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이거부터 사자. 이거랑 두 번째 캐릭터까지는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세 번째 캐릭터를 아직 <laughs> 캐를 못 밀었어. 일단 이거 사고 이걸로 일단 쇼부를 봐야 할 것 같아.
율무야 따랑한다. 뽑기 말고 빠찡코 가자.
신기하네.
부캐로 살 수 있어. 부캐로 사기만 해. 받는 건 본캐.
그치 그치. 자, 그러면 진짜 각인 갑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단계부터 깨버릴게요. 그냥 시원하게. 아시겠나요? 아, 뒤에 짱짱짱 깨버릴게요. 꽝! 잘 나와야 될 텐데 800개로 시작해서 여기 첫 번째 칸이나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다. 몇 번이나 들어갈지 모르겠다. 여러분 예상해보세요. 여기서 몇 개 먹을 것 같아요? 첫 번째 칸이거든요? 네? 지금 벌써 15개 정도 이제 들어갔는데, 아, 도쿄형 보여. 나이스! 됐어! 야, 이 정도면 상타 인정? 게이드 상저! 상저 필요했잖아. 나 쟁하니까. 총 5%, 6%, 7%! 확인. 자, 첫 번째 영웅으로 됐습니다. 갑니다. 갑니다. 와, 여기가 파란색이다. 보라색이다. 이렇게 하니까. 아! 제발. 그렇지! 아! 아! 진짜 신의 장난 너무하십니다. 아, 존나 아깝다, 진짜. 와, 아까워서 어떡해. 못 돌리겠어. 어차피 단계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돌려야 됩니다, 여러분. 또 나올 거야. 돌려보자. 나이스! 야! 강 써! 일단 써, 일단 써. 와, 영웅 2개. 자, 3단합니다.
3단계 제발 빨리 붙어라. 빨리 제발. 잭, 팟, 잭, 팟, 잭, 팟. 잭, 팟, 잭, 팟, 잭, 팟. 좀 빨리 붙어라. 제발. 아우, 아까워라. 아, 진짜 아깝다. 내 생각에는 3단계에서 다 쓸 것 같은데? 아, 느낌이 너무 안 좋아. 잭팟 한 번만 터져라. 뜰 거야. 어? 타협할까? 갈등된다. 율무야, 어떻게 할까? 아까 이럴 때는.
율무야 따랑한다. 투표 가자.
자, 1번 돌린다. 2번 그냥 쓴다. <clears throat> 2번, 1번, 1번. 알았어. 아! 아이씨. 명중 6을 버렸다. 더 좋은 게 뜰 거야. 괜찮아. 아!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? 왜 그래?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명중 6이 쉬워? 이게 쉬운 옵션이야? 다시 한번 기회를 주네요. 이 마지막이야, 이거. 아니, 무슨 나랑 이렇게 밀당을 해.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이 방은 명중방인 거예요. 돌리면 명중 또 나올 거야. 또 나왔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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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명중 온다. 명중 영호 온다. 영호 온다, 온다, 온다. 아까비. 아, 너무 아깝고요. 아, 너무 아깝다. 진짜로.
Later.
야! 떴다! 여러분들 드디어 떴습니다. 전전전. 물에 물에. 아, 그래, 물에 먹어, 물에 먹어. 전설 옵션 오픈.
나이스! 03부터 시작입니다. 바로 갈게. 아, 기분 좋아. 공 나오면은 진짜 장난 000 뛰면 미쳤다. 고! 와, 색깔 보소. 노랗다. 욕심 좀 내자. 240개 있는데. 2차, 여기에서 끝낸다 쳐도 여기 욕심 좀 내자. 아, 근데 진짜 영웅 안 뜬다. 진짜 영웅 안 뜬다. 그쵸? 전설은 더 안 뜨고. 야, 야, 이것도 괜찮다. 야, 욕심 내. 아, 됐어. 무조건 공이야. 야, 무조건 공 뜰 때까지. 안 나온다. 미치겠다. 아, 공 안 떠. 안 돼. 47. 안 돼. 왜 흰둥이야, 다. 아, 그냥 일단 쓸까? 아, 씨. 아니야, 씨. 아니야! 일단 쓰자. 타협 보고 다음 주에. 아!
율무야 따랑한다.
똥줄!
일주일을 왜 기다려. 부캐 키워서 사서 내일 다시 해야지.
아, 그러니까 내일 다시 하더라도 일단 지금 부캐 키워야 되니까 일단 써, 이거. 07.